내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데 결국 나중에 평가 금액이 10억을 넘길 거고 몇십억으로 가게 되면 하루에 1,000만 원씩은 몇천만 원씩은 움직일 텐데 내가 이걸 견뎌낼 수 있을까? 부자들은 이거 어떻게 견뎌냈지?
조기 은퇴한 남자.
앞에 영상에서 퇴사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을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빚이 없어야 한다. 두 번째로 살 곳이 있어야 한다. 세 번째로 현금 흐름이 있어야 한다. 오늘은 우리 가족이 어떻게 뭐 먹고 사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85년생이고 초등학교 3학년 자녀가 있고 맞벌이 부부였으나 올해 2월에 퇴사를 했습니다.
조기 은퇴한 남자.
우선 매월 지출되는 생활비를 계산해 보니까 한 달에 300만 원 정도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지난달까지 살림을 했던 게 아니어가지고 이게 많은 건지 적당한 건지 사실 감이 좀 잘 안 잡히는데 댓글에 의견 좀 달아주세요. 참고로 대출로 인한 원리금 상환 같은 빚은 없습니다. 주된 수입으로는 아내의 근로소득이 있는데 세전으로 500만원 전후 정도 벌고 있더라고요. 당연히 세금 떼면 쭉 깎입니다. 그리고 이건 갑자기 생각났는데 요즘 인터넷 보니까 마팔람이라는 단어가 들리더라고요. 혹시 다들 아세요? 갑자기 저도 스스로가 마팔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빚은 없고 집이 있는 상태에서 아내의 근로소득만으로도 먹고는 살 수가 있습니다. 무려 한 달에 100만원 이상 저축도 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저희는 연상연하 부부입니다.
조기 은퇴한 남자.
다음은 미국 주식 얘기인데요. 미국 주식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게 많은데 우선 저희는 맞벌이일 때 한 달에 500만원씩 꾸준히 샀어요. 코로나가 오던지 말던지 파월 형님이 금리를 올리던지 말던지 전쟁을 하던지 말던지 개의치 않고 계속 샀습니다. 금액이 커져갈수록 겁도 났었고 특히 2022년에 미국에서 big step, giant step으로 주식이 박살 났었을 때도 무서웠어요. 그렇지만 계속 샀어요. 계속. 이렇게 계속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우선 자본주의가 뭔지 돈 경제에 대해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미국 주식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했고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결국 귀결되는 내용은 이 세 가지더라고요.
조기 은퇴한 남자.
첫 번째로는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국가에 투자하면 된다. 두 번째로는 경제는 인플레이션 영역이기 때문에 결국 돈은 계속 풀리고 많아진다. 세 번째로는 현금이 생길 때마다 계속 자산으로 바꿔나가야 한다. 이 세 가지가 큰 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달에 500이면 1년에 6천이고 5년이면 3억 정도가 되겠네요. 원금 투자한 게 3억 정도고 현재 평가 금액이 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물론 자녀에게도 2천만 원 증여했고요. 이 정도 금액이 되면 하루 자고 일어나면 적게는 700만 원에서 800만 원, 많게는 1,500만 원 정도 평가 금액이 왔다 갔다 합니다. 계좌를 보면서 초반에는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지금 팔고 저점에 다시 살까? 자고 일어나는데 1,000만 원 벌었네? 아, 어제 팔았으면 1,000만 원 더 이득인 건데. 금리 올린다는데 폭락하는 거 아니야?
와, 하루에 1,000만 원이면 두 달치 월급인데? 지금 팔면 이 돈으로 해외여행도 몇 번은 다녀오겠는데? 수없는 생각이 머릿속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머리에 수많은 생각이 떠다닐 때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것은 결국 대가들의 책이었어요. 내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데 결국 나중에 평가 금액이 10억을 넘길 거고 몇십억으로 가게 되면 하루에 1,000만 원씩은 몇천만 원씩은 움직일 텐데 내가 이걸 견뎌낼 수 있을까? 부자들은 이거 어떻게 견뎌냈지? 대가들의 목소리는 결국 돈 그릇을 키워야 한다였어요. 아, 나도 돈 그릇이 계속 커지고 있는 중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투자해왔습니다.
조기 은퇴한 남자.
주식 종목이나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S&P 500, 나스닥 지수 투자하는 사람도 있고 성장주만 투자하는 사람도 있고 배당주만 추구하는 사람도 있고 각기 다 다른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저의 생각과 투자 포트폴리오, 돈 그릇에 대해 깊이 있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또 기회가 되면 2023년에 받았던 총 월급과 그 퇴직금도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기 은퇴한 남자.
살면서 다시는 없을 기회가 찾아왔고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다. 느려도 괜찮다. 느려도 정말 상관없다. 계속하기만 해라. 전체를 보려 하지 말고 한 걸음씩만 내디뎌라. 그 하찮고 보잘것없는 한 걸음이 위대한 작품을 만든다.